자, 로그 유형 7번입니다. 자, 유형 7번의 1번을 보니까 자, 지금 조건이 이렇게 나왔고 이걸 구하라고 했는데, 자, 우선 얘를 먼저 보면 밑하고 여기 진수가 똑같네. 자, 우선 찢어봅시다. 곱하기는 더하기로 찢으니까 로그 a의 a 세제곱 플러스 로그 a의 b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요 3이 앞으로 나오면 자, 얘는 3 로그 a의 a니까 3이 될 것이고 얘는 2 로그 a의 b다. 그럼 얘는 3이 되고 얘는 2 로그 a의 b인데 로그 a의 b를 지금 이제 구하면 되겠습니다. 조건은 어차피 하나, a 4제곱 b의 5제곱이 1 나온대. 양변에 로그 a를 취하면 되겠네. 왜? 로그 a, b를 구하면 되니까. 그래서 양변 로그 a를 취해보면 여기도 로그 a 취하고 얘 로그 a를 취하면 곱하기 더하기로 찢으면 로그 a의 a의 4제곱은 4 플러스 로그 a의 b의 5제곱은 5, 로그 a의 1은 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얘는 1 나오니까 4 넘기면 5 로그 ab가 마이너스 4가 되고 로그 ab는 마이너스 5분의 4가 된다. 그래서 집어넣어주면 끝. 3 마이너스 5분의 8이어서 5분의 15에서 5분의 8 빼면 5분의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니까 x제곱하고 y제곱하고 z제곱이 a일 때 로그 xyz를 a에 로그 xyz a 값을 구하시오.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한 문자로 바꿔야 돼. 밑과 진수 이렇게 로그 a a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자, 그럼 다 a로 바꿔봅시다. 자, x제곱이 a라고 했어. 그 다음에 y 세제곱도 a라고 했고 z 4제곱도 a라고 했는데 여기서 x는 뭐냐? X는 양변에 2분의 1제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a의 2분의 1제곱, y는 a의 3분의 1제곱, z는 a의 4분의 1제곱 됩니다. 그래서 x, y, z를 다 곱하면 a의 2분의 1과 3분의 1과 4분의 1을 싹 더하면 된다. 더하면 12로 통분이 되고 2분의 1은 12분의 6, 3분의 1은 12분의 4, 4분의 1은 12분의 3이니까 a의 12분의 13제곱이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로그 xyz의 a라고 했으니까 xyz 대신에 a의 12분의 13제곱, a의 1제곱. 그러면 a하고 a가 분모 분자로 나가니까 12분의 13분의 1분의 1, 13분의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7번입니다.